자, 원격 수업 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삼십칠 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함수 y는 x 플러스 p분의 k 플러스 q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네요. 자, 근데 그림을 관찰하면 알겠지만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 점근선 y가 마이너스 이죠. 자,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 점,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자, 점근선을 가지고 자, 우리가 유리함수의 대략적인 식을 세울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 식을 한번 써보면, 자, y는 자, x 플러스 일분의 k 플러스 뭐 q인데 여기 얘가 마이너스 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그럼 여기 우리가 이렇게 주어진 식에 대해서 우리가 p랑 q 값을 이 식으로 통해서부터 우리가 어, 추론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아, 그래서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아, p라는 값은 플러스 일, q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우리가 남은 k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남은 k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 영, 마이너스 삼을 지나기 때문에 영, 마이너스 삼을 자, 이 식에다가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영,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은 자, x에다 영 대입하면 일분의 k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아, 따라서 k라는 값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를 왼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영, 삼을 대입, 자, 우리가 주어진 이 식에다가 영, 마이너스 삼을 대입했더니 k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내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k 곱하기 p 곱하기 q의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적어보면 k 곱하기 q 곱하기, 아, p 곱하기 q죠. p 곱하기 q를 계산하면 k가 마이너스 일, p가 일, 자, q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세 개의 값을 곱하게 되면 답은 뭐가 되죠? 그렇죠. 이가 되겠죠. 그래서 아, 오 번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삼십구 번 문제는 자, 함수 y는 자, 삼십구 번입니다. 자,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자, 이, 일에 대해서 어, 대칭이라고 했네요. 자, 이, 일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자, 우리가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 중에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점근선의 교점과 대칭이었던 거 기억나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 할게요. 그럼 우리가 그 점근선의 교점인 p, q에 대해서 이 점에 대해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대칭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p, q에 대해서 어, 대칭이라는 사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p, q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입니다.
또 한 가지 사, 사실, p, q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도 서로 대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이, 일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사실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아, 우리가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이 뭐다? x는 이, y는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x는 이, y가, y는 일이 점근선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 유리함수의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k 플러스 q인데 q가 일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일을 여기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 또 알고 있는 한 가지 정보가 있죠. 점 이, 일에 대해서 대칭이고 삼, 삼을 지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삼, 삼을 지나기 때문에 이 식에다가 뭘 대입하면 되죠? 삼, 삼을 어, 대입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삼, 삼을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삼은 삼 빼기 이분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식이 어떻게 바뀌죠, 여러분들? 아, 따라서 삼은 k 플러스 일에서 따라서 k는 뭐가 되죠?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k 값이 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원래식으로 돌아가서, 자, 이 k는, k는 이라는 값을 우리가 다시 원래식에 k 자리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나요, 여러분들? 자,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이 더하기 일로 바뀌죠. 자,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한 것이, 자, 어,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꼴. 자, 이런 꼴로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분모를 한번 통분해 볼게요. x 마이너스 이, 이. 자, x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여기 분자에 있는 친구들이 계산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계산해 보면 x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식이, 이 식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a는 뭐죠? a는 일이 되고, 자, b는 여기 상수항 부분이 없죠, 여러분들? 자, b는 영이 되고, 자, c는 뭐가 되죠, 여러분들? 자, 여기 나와 있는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아, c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사실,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는 최종적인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일 더하기 영 빼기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자, 계산하면 뭐가 되, 되죠? 그렇죠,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사십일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일 번. 자, 함수 주어져 있죠, 여러분들? 자, 이 함수의 그래프는 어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 직선으로 적당한 것을 구하려고 했네요. 구하라고 했네요. 자, 선생님이 우리, 어, 지난번에 알려주기, 방금 전에 알려준 바에 따르면, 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한번 적용하기 위해서, 자, 저기 나와 있는 사십일 번에 나와 있는, 자, 얘, 이 식에 대해서, 자, 점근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점근선의 방정식 빨리 구하는 방법 선생님이 지난번에 알려줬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식을 약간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우리가 여기서 자, 점근선을 곧바로 구하는 방법이 있었죠. 자, 점근선 x는 뭐가 돼요? 자, 분모가 영 되는 값이니까 분모가 영 되는 x값은 이분의 삼이겠죠. 자, 점근선 y가 뭐가 되죠? 자, x 앞에 있는 계수의 비였어요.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점근선 x는 이분의 삼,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점근선 두 개의 교점, 자, 어떻게 되죠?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아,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를 자, 지나고, 자, 선생님 앞에, 앞에서 얘기했던 기울기가, 자, 기울기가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자, 직선에 대해 저기 있는 유리함수가 어, 대칭이다. 대칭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자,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여러분들. 자, 실제로 이제 우리가 기울기가 어, 두 가지 경우 있겠죠. 기울기 한 개는 플러스 일이 되는 경우, 기울기 한 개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 자, 식을 두 개 다 한번 구해볼게요. 자, 기울기가 일인 직선에 대해서 구하면 y 빼기 마이너스 이는 자, 기울기 일, x 빼기 이분의 삼. 자, 이번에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구하면 y 빼기 마이너스 이는 자, 기울기 마이너스 일, x 빼기 이분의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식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y는 x, 음, 얘는 이제 플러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어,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돼서 자, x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겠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될까요? Y는 자, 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에다가 얘 플러스 이니까 자, 빼기 이를 하게 되면 자, 마이너스 x 빼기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정답지의 보기를 한번 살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식과 이 식이 있는지 여부를 살펴봤더니 자, 어떤 게 돼요? 그렇죠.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지금 우리가 유리함수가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지 살펴볼 때는 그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이제 사십삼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함수 y는 어, x분의 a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사 콤마 육을 지난다 했어요. 자, 선생님 한번 적어볼게요. 자, y는 x분의 a의 그래프를 자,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라고 했어요. 자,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몇 콤마 몇을 지난다 했죠? 그 그래프가 사 콤마 육을 지난다라고 했네요. 자, 선생님이 식, 실제로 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y는 x분의 a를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바뀌죠? Y 대신에 y 빼기 이. 자, x축으로 삼만큼 이동했으니까 자, 저기 밑에 분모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해봤어요. 자, 근데 이러한 식이 몇 컴마 몇을 지난다 했죠? 그렇죠. 사 콤마 육을 지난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사 콤마 육을 지나기 때문에 자, 이 식에다가 뭐, 뭘 대입해요? 사 콤마 육을 어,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 육을 대입하게 되면 y 자리에 육을 대입하고 x 자리에 사를 대입할게요. 육 빼기 이는 사, 사가 되고, 자, 분모는 사 빼기 삼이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a는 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금 이제 문제에서 구하는 따라서 a는 사라는 답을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정답지 보기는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사십오 번 문제 어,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사십오 번. 자, 다음 함수 중 그래프가 평행이동해서 자, 함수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와 겹쳐질 수 있는 것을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평행이동해서 함수가 겹쳐지려면 자, 기본형이 같아야 된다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자, 실제로 여기 나와 있는 각각의 일 번부터 오 번의 함수들이 다 기본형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어, 선생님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x 플러스 일분의 x. 자, 얘 기본형 구할 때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자, 분모에 있는 x 플러스 일을 똑같이 적었죠, 여러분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원래 주어진 식 x를 맞춰주기 위해서 일을 없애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을 없애기 위해서 뒤에 빼기 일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식이 어떻게 바뀌나요, 여러분들? 자, 여기 이 한 덩어리, 이쪽에 한 덩어리 있으면, 자, 앞에 있는 것은 일, 어, 플러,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 이 유리함수의 자, 기본형 어떻게 되죠? 자, 기본형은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 기본형이죠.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하기를 여기 x 앞에 있는 그 부호까지 따와야 기본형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 기본형이 됩니다. 자, 그럼 그래서 우리가 자, 주어진 함수 y는 x분의 일 형태와 다르기 때문에 얘는 평행이동해서 겹칠, 겹쳐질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맞죠? 자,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알 수 있고, 자, 두 번째 내용 볼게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 함수는 y는 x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네요, 여러분들. 자, 이때 우리가 여기서 얘도 기본형 구하기 위해서 식을 변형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두 배의 x 플러스 일 빼기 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쪽에 한 덩어리, 이쪽에 한 덩어리 나눠서 쓸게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 어, 이번에 이렇게 써볼까요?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친구의 기본형 뭐가 되죠? 자, 이 친구의 기본형은 y는 x분의 마이너스 이가 기본형이죠. 자, 마찬가지로 이 기본형이 자, 주어진 함수 y는 x분의 일과 다르기 때문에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 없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해보는 겁니다. 삼 번 문제 해볼게요, 이제. 자, 삼 번. 자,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네요. 자, 얘도 똑같이 식을 변형해 볼게요. 자, 식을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적고, 자, 이때 우리가 분자가 x 마이너스 이가 되기 위해서는 뒤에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 나눠 쓸게요. 그럼 이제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때 이 친구에 대해서 기본형 어떻게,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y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 없겠네요. 자, 이제 사 번 볼게요, 여러분들. 사 번.
사 번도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삼이네요. 자, 얘 기본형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했죠? 식을 변형해 볼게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자, 그런 다음에 x 플러스 삼이 되기 위해서 플러스 이. 자, 얘 한 덩어리, 얘 한 덩어리 쓸게요. 그럼 이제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이. 자, 얘 기본형 어떻게 돼요? y는 x분의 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얘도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얘도 안 되겠네요. 자, 이제 오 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앞에 게 안 됐기 때문에 오 번이 될 거라는 사실을 추론할 수 있는데 직접 한번 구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오 번이 기본형 한번 구해보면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x네요. 자, 식을 변형하기 위해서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똑같이 적을게요. 자, 그럼 근데 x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 달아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전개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죠, 되죠, 여러분들? 자, 근데 여기 플러스 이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일을 더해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 한 덩어리, 얘 한 덩어리 쓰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함수의 기본형은 뭐가 돼요? 자, 이 함수의 기본형은 y는 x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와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얘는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답이 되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십오 번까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자, 다음 이제 사십칠 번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y는 자, x 플러스 a분의 bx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함수 얘, 어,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와 일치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함수에 대해서 자, 접근 방법이 자, 점근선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점근선을 구했을 때 우리가 자, 얘 평행이동해서 얘 그래프 일치한다는 것은 자, 얘 점근선이 적당히 평행이동했을 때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 나오면 되겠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y는 x 플러스 a분의 bx 마이너스 오네요. 자, 얘에 대해서 이제 점근선 구하는 법 선생님 알려줬죠, 여러분들? 아, 이전 시간에 x는 자, 분모가 영 되는 값이니까 x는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a. 자, 점근선 y는 어떻게 구하죠? 자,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의 b니까 일분의 b죠. 그래서 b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점근선의 교점인 자, 마이너스 a, b인데 자, 그래서 이제 점근선이 이렇게 되는데 자, 적당히 x축의 방향으로 얼마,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죠? 마이너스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어요. 자, 이만큼 평행이동했더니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했어요. 자, 그럼 y는 x분의 일의 점근선 우리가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자, 점근선은 x는 영, y는 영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점근선도 똑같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되어야겠죠, 여러분들? 이해되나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 점근선을 실제로 평행이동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점근선, 자, 어, 자, x는 마이너스 a라는 것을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점근선이 어떻게 바뀌어요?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얘, 자, y는 b라는 것을 점근선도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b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러한 점근선의 값이 평행이동했더니 결과가 x는 영, y는 영이 나와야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 이 값이 영, 이 값이 영이 되겠네요. 아, 그러면 따라서 a 값은 뭐예요? a 값은 마이너스 이, b 값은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뭐가 되죠? a 플러스 b의 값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 우리가 자, 식, 그 이 식을 우리가 어, 기본형 형태로 바꾸기, 바꾸기보다 점근선을 구해가지고 점근선의 그 값이 자, 평행이동한 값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하면 문제를 좀 빨리 풀 수 있어요. 자, 다음 이제 사십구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구 번. 자, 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의 어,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랬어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명확하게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십구 번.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주어진 그래프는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의 그래프는 일 차식분의 상수로 그래프를 바꾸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똑같이 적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x 앞에 있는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네요. 자, 마이너스 삼을 곱해, 곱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죠? 플러스 육인데 플러스 칠이 있기 때문에 뒤에 플러스 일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 한 덩어리, 얘 한 덩어리 나눴으면 앞에 있는 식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을 우리가 얘에 대해서 기본형을 생각하면 얘의 기본형은 뭐죠? y는 x분의 일이죠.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자, 이만큼이죠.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삼만큼 얘네들을 평행 이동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행 이동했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정답지에 있는 보기를 한번 살펴보기 앞서서 자, 얘 점근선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자, 원래 x는 영, y는 영이 점근선인데 평행이동하면 점근선도 바뀐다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점근선부터 따져보면 자, 점근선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여기 그래프도 한번 선생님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래프도 그려보면 자, x축, y축 원점입니다. x는 이, 점근선 여기 표시할게요. x는 이. 자, y는 마이너스 삼. 자, y는 마이너스 삼 이쯤에 한번 그릴게요. 자, y는 마이너스 삼. 자, 이때 우리가 이 그래프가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나오는 기본형의 그래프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나온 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선생님이 자, 문제에 주어진 조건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x축과 만나는 점을 이렇게 나타냈네요. 자, 우리가 x축과 만나는 점 구할 때 y가 영 되는 값. 자, y가 영 되는 값 생각하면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식의 y 자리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Y 자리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y 자리에 영 대입하면 영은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이죠. 자, 따라서 삼 엑스는 칠이 되니까 x는 삼분의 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삼분의 칠, 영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우리 y절편도 구할 수 있죠, 여러분들. 자, y절편 어떻게 구하나요? y절편은 x값이 영일 때 y값을 구하면 됩니다. 자, x값 자리에 영 대입해 봅시다, 여러분들. x자리에 영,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죠. 그래서 y절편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사 번 보기가 y축과 만나는 점 영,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맞는 설명이죠. 자, 이게 마이너스죠. 자, 그리고 또 x축과 만나는 점 삼분의 칠, 영 맞는 설명이죠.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점근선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 어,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 맞는 설명이죠. 자, 그래프가 일, 삼, 일, 이, 삼, 사 분면이 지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자, 어때요? 그래프 일, 사 분면 지나죠? 이, 사 분면은 안 지나죠, 여러분들? 그래서 삼, 사 분면, 사, 사 분면. 그래서 우리가 이, 사 분면은 안 지나고 우리가 아, 일, 어, 일, 삼, 사 분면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 번 보기가 틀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하지 않았던 일 번 보기 보면, 자, 함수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자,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 우리 여기서 확인했죠, 여러분들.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던 사실을 통해서 자, 일 번도 맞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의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뭐 점근선, 정의역, 공, 아, 치역, 자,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변형돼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두 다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어, 앞에 선생님이 풀지 못한 짝수번 문제 삼십팔 번, 자, 사십 번, 사십이 번, 자, 사십사 번, 자, 그리고 또 사십육 번, 자, 사십팔 번, 자, 오십 번까지. 자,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을 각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